오늘은 지수법칙의 활용 세 번째 핵심 유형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활용 세 번째죠. 활용 문제 그닥 재미있는 건 아니죠. 하지만 재미있어질 때까지 재밌다고 생각하다 풀다 보면은 재밌어집니다. 그때까지 재밌어질 때까지 열심히 재밌다고 생각하시고 그러다 보면 아, 대학도 가고 막 그렇습니다. 좋은 일이 벌어집니다. 자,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 수원에 프린트 있어요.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랍니다. 부패지수 P랑 어, 일평균 습도 H가 있고 기온 T가 있는데 관계식이 이렇게 됐을 때 어, 습도가 칠십이, 이게 H죠. H고 기온이 이게 T죠. T일 때 이게 이때가 피원이 되고 두 번째 또 H가 바뀌었죠. H가 칠십구로 바뀌고 T가 X로 바뀌었죠. 그때 부패지수가 사 피일 때 어, X값을 구하여라. 일 점 영오의 십사 승은 이로 계산한다 했죠. 집어넣으면 되겠죠. 이제 칠십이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 칠십이 집어넣으면 칠십이에서 육십오 빼면 칠 되죠. 칠분의 칠 나누기 십사에다가 일 점 영오의 몇 승이죠? 어, 십 승이죠. 십 승이 피원이라 했죠. 이게 피원이 되겠고, 이제 사 피원이 되죠. 사 피원은 십사분의 어, 칠십구 여기다 집어넣으면 칠십구에서 육십오 빼면은 십사가 되죠. 그 다음에 일 점 영오에 T에다 X 넣어라 했죠. T에다 X 넣어라 했으니까 이렇게 되겠고, 그래서 X 구하라 했는데 양변을 나눌게요. 나누면은 사분의 일 되죠. 사분의 일 되겠고, 얘는 이분의 일 되죠. 이분의 일 되겠고, 일 점 영오에 십 빼기 X가 되나요? 이렇게 되겠고, 양변에 이를 곱할게요. 이를 곱하면 얘가 이로 바뀌겠고, 그래서 이렇게 됐는데, 어, 이를 일 점 영오에 십사로 계산하라 했으니까 이분의 일은 어떻게 하면 되죠? 일 점 영오에 마이너스 십사로 하면 되겠죠. 이분의 일을. 이게 일 점 영오에 십 마이너스 x가 되니까 십, 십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십사가 되겠죠. 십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십사가 되겠고, 이십사가 x가 답이 되겠죠. 이 번이 답이 되겠고, 그 다음에 버튼 한번 클릭할 때마다 A배 되고, 어, 확대 버튼 누르면 A배 되고, 세 번 클릭하면 두 배가 된다. 그래서 A를 세 번 곱했을 때 이가 되겠고, 축소 버튼 누르면 B배가 되는데 B를 세 번 누르면 이분의 일 배로 축소된다. 그래서 B의 삼승이 이분의 일 되겠죠. 그러면은 지금 확대 버튼을 네 번 눌렀죠. 그래서 A의 사승 되고, 축소 버튼을 두 번 눌렀으니까 B의 제곱이 되는데, 요게 이제 K가 된다 했죠. 요게 K가 된다는데 K값 구하라 했는데 A가 얼마죠? A가 이의 삼분의 일이죠. A가 이의 삼분의 일이니까 이의 삼, A가, 아, 죄송합니다. A가 이의 삼분의 일이 되는데 여기 사 승 했으니까 사가 되겠고, B가 이분의 일에 삼분의 일이 되는데 제곱했으니까 삼분의 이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어, 이가 이의 삼분의 사가 위에 있고 이의 삼분의 이가 밑에 있죠. 지수법칙에서 삼분의 사 빼기 삼분의 이가 되겠고, 그래서 이의 삼분의 이가 답이 되겠죠. 이 번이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미생물 A, B 개체수 변화를 조사했는데 A의 개체수는 각각 어, 오천백이십 개랑 한 개였는데 어, A, 이게 이제 오천백이십 개 있고 이게 한 개 있었는데 시간 지나면은 네 배 되고 네 배 되고 네 배 되는데 얘는 두 배 되고 네 배 되고 여덟 배 된대요. 그래서 몇 시간 후에 열 배가 되냐요. A의 개체, 요게 요거의 열 배가 되냐요. 그러면 N시간 후에는 어떻게 되죠? N시간 후에는 오천백이십에 사의 N승 되겠죠. 근데 이건 N시간 후에 어떻게 되냐면 처음에 일이었는데 이의 일 승, 이의 이 승, 이의 삼 승 이렇게 돼갖고 이의 N승까지 다 하죠. 요게 이제 N시간 후에 이게 B의 개체수인데 요 놈의 열 배가 되는 어, 어, 이거를 구하래요. 이렇게 되겠고 양변을 십으로 나눠요. 십으로 나누면 오백십이가 되죠. 오백십이가 되는데 오백십이가 사의 n승은 이의 이 승으로 바꾸고 어, 요거는 이 일부터 n까지 하면 이분의 n n 더하기 일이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오백십이가 이, 이의 십 승이 천이십사, 이거 좀 외우시기 바랍니다. 잘 나오는 숫자니까 이의 십 승이 천이십사고 그 절반이니까 이의 구 승이 되겠죠. 구 더하기 이엔이 이의 이분의 n n 더하기 일이죠. 그래서 구 더하기 이엔이랑 이분의 n n 더하기 일이랑 같다 해서 이 차 방정식 풀면 되겠죠. 어, 아까 선생님이 어, 미리 풀어봤었는데 답 육이었어요. 육 집어넣으면 여기 십이 더하기 구가 이십일 되죠. 육 집어넣으면 육, 칠에 사십이에다 이로 나누니까 이십일 되겠죠. 그래서 답은 육이 답이 되겠고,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 피자 N조각을 굽는데 걸리는 시간이 이렇게 된대요. 그래서 피자 여덟 조각 굽는데 시간은 두 조각 굽는데 시간은 몇 배인가? 여덟 조각 굽는데 시, 시간은 일 점 이 곱하기 팔의 영 점 오가 되겠죠. 두 조각 굽는 데는 일 점 이 곱하기 이의 영 점 오가 되죠. 이게 이거의 몇 배냐고 물어봤으니까 이렇게 나누면 되겠죠. 나누면 일 점 이는 캔슬되고 이의 삼 승에 일 점 오니까 이의 일 점 오죠. 일 점 오 빼기 영 점 오가 되겠죠. 그래서 이의 일 승이 되니까 두 배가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어느 도시의 T년도 인구가 P 곱하기 십의 육 승명이라 하면 P는 이거를 만족한대요. 이걸 만족하는데 이 도시의 인구수가 이천육백 인구수의 두 배가 된 해를 고려해요. 이천육 년은 인구가 얼마죠? 인구는 여기다 이천육을 집어넣으면 오 곱하기 얼마죠? 이에 십오에 이천육백, 이천이니까 오가 되겠죠. 오가 되겠고 이게 P가 되겠고 거기다 십의 육 승이 되죠. 십의 육 승이 되겠고 요거의 두 배가 된다겠죠. 요거 두 배가 되는 걸 어, 그래서 요거에다가 두 배를 해준 게 어, 어, 이제 N년이라고 하죠. N년. N년의 인구수는 어떻게 되죠? 오 곱하기 이의 십오 분의 그냥 T년이라고 할게요. T년 마이너스 이천일 되겠고 어, 이게 P값이 되고 여기다 십의 육 승 곱해야지 인구가 되죠. 요 인구의 두 배가 되는 요 인구를 구하라겠죠. 그래서 십의 육 승도 캔슬 시키고 오도 캔슬 시키면 어떻게 되죠?
이의 일 승이니까 십오 분의 오에다 일 다음 얼마죠? 십오 분의 이십오가 되죠. 그래서 요게 십오 분의 이십오가 돼야겠죠. 요게 십오 분의 이십오가 되니까 아, 십오 분, 아, 죄송합니다. 십오 분의 십오에다가 십오 분의 오다니까 십오 분의 이십이죠. 그래서 얘가 십오 분의 이십이 돼야겠죠. 그래서 얘가 이십이죠. 티 이천일이 이십이 되겠고 t는 이천이십일 년이 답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몇 번이죠? 삼 번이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원기둥 모양의 수동에서 단면의 넓이가 S고 원의 둘레가 L일 때 기울기를 I라고 했을 때 어, 물의 속력을 V라고 하면 V가 이런, 이걸 만족한대요. 반지름이 에이비죠. 에이비니까 어떻게 되죠? 에스에이는 얼마죠? 에스에이는 에스에이는 파이 A 제곱, 에스비는 파이 B 제곱이 되겠고, 그 다음에 어, 둘레 길이도 구해야죠. 엘에이가 이 파이 A, 엘비가 이 파이 B가 되겠죠. 이 파이 B가 되겠고, 그 다음에 기울기는 얼마나 했어요? 영 점 영일, 영 점 영사. 기울기는 I라고 쓰겠죠. 아이에이가 영 점 영일, 아이비가 영 점 영사가 되는데, 어, 흐르는 물의 속도가 브이에이, 브이비인데 브이에이 나누기 브이비가 이라겠죠. 그래서 브이에이는 얼마죠? 브이에이는, 브이에이는 요거 쓰면 되죠. C 쓰고 L분의 에스에이가 얼마죠? 엘에이분의 에스에이가 얼마죠? 요거분의 요거는 파이 지워주고 A도 지워주고 이분의 A만 남죠. 이분의 A의 어, 삼분의 이 제곱 되겠죠. 삼분의 이 제곱이 되겠고, 그 다음에 곱하기 그 다음에 I가 영 점 영일이죠. 영 점 영일에 이분의 일이니까 영 점 영일이 되겠죠. 영 점 일이 되겠죠. 이분의 일은 루트니까 아, 여기다 루트 씌우면 영 점 일이 되겠고, 두 번째 브이비 구해야겠죠. 브이비는 C에 C에 L분의 엘비분의 에스비, 엘비분의 에스비는 파이도 지워주고 B 하나 주면 이분의 B만 남죠. 이분의 B에 삼분의 이가 되겠죠. 삼분의 이가 되겠고, 아이비가 영 점 영사, 영 점 영사에다 루트 씌우니까 영 점 이가 되겠죠. 영 점 이가 되겠고, 그 다음에 C는 cancel 시키고 얘가 이가 되죠. 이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분의 B분의 이분의 A니까 B분의 A죠. B분의 A의 삼분의 이가 되겠고, 곱하기 이분의 일이 되겠죠. 요 값이 이라겠죠. 요 값이 이라겠죠. 요 값이 이라겠으니까 B분의 A의 어, 삼분의 이가 사가 되겠죠. 사가 되겠고, B분의 A는 사가 이의 제곱인데 이의 제곱에 여기다 이분의 삼 제곱 해줘야지 이게 이것만 남겠죠. 그래서 여기다 이분의 삼 제곱 해주고 이의 삼승이니까 팔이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친구들에게 카이스트 수학 박사가는 최고의 강의가 유튜브 수학물들이 있다 꼭 전해주시고, 앞으로 영상 강의 계속 업로드 되니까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며 동행하시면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하신 여러분이 자랑스럽습니다. 안녕.